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서울대학교 대학원 원자핵공학과에 이제 전공을 하고 있는 김동환이라고 합니다.
자, 일단 좀 얘기를 나눠볼게요. 저 화면에 그림이 한 장 있는데요. 저 만화 속의 저 소년이 김동환 학생인가요?
예, 좀 저보다는 좀 못생기게 나왔지만 네, 과거의 제 모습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야, 야! <laughs> 야, 공격이다! 다 죽었어!
동환아, 밥 먹어라! 동환아, 밥 먹어! 저게 언제적이에요? 얼마 동안의 게임을 한 거예요, 하루에?
네, 저게 한 초등학교 때부터 한 중학교 때까지 이제 점점 게임 시간이 많이 늘어나면서 이제 한 5시간에서 15시간까지 점점 점진적으로 늘어났는데요. 네,
15시간이면 뭐 학교 가고 학교 갔다 와서 15시간?
거의 잠자는 시간 말고는 특히 주말에 그렇게 몰아서 게임을 했고요.
네. 게임을 그렇게 주말에 뭐 잠자는 시간 빼고 그렇게 게임을 하면 부모님께서 뭐라고 하진 않으셨어요?
네, 부모님께서 이제 처음에는 되게 등짝 스매싱도 많이 받고 되게 많이 혼났는데 이제 어떠한 계기를 통해서 이제 부모님도 자기 자식을 이렇게 그거에 대해서 윽박지르면 안 되겠다.
음,
그걸 좀 믿음으로 지켜봐야겠다 하는 믿음을 실제로 보여주시면서 그 계기를 통해서 이제 공부에 집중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네, 동환 학생이 말한 지금 그 계기라는 것이 뒤에 또 삽화로 나오게 되는데요.
예.
뒤에 보시면, 네. 할머니인가요? 할머니랑 아빠가 대화를 나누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에휴, 동환 이제 저렇게 게임만 해서 대학이나 가겠니?
걱정 마세요, 어머니. 저 집중력이면 어느 대학이든 갈 수 있어요. 우리가 동환이를 믿어야죠. 부모가 자식을 안 믿어주면 누가 믿어주겠어요? 어?
제 가족에서 이제 누나가 위로 두 명이 있는데요.
네.
이제 그 컴퓨터 한 대 가지고 이제 거의 전쟁터를 불사할 정도로 많이 다투고 거기서 항상 제가 좀 밀려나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주말이 되면은 이제 그 게임을 그렇게 하고 싶어서 하기 위해서 할머니 집에 이제 한 시간씩 해가지고 지하철 타고 직접 가서 이제 토요일부터 해서 일요일 밤까지 이제 거의 밤잠 자지 않고 이제 밥도 거르고 그렇게 게임을 했었거든요. 제가 집에 와서 잠도 안 자고 게임만 하고 저러고 있다. 제가 어떻게 해야 되냐.
어,
그래서 저는 되게 굉장히 많이 겁을 먹고 있었거든요.
음.
그거에 대해서. 그래서 난 큰일 났다. 그리고 단단히 겁을 먹고 있었는데 아버님이 이제 그거에 대해서 대답하시기를 이제 동환이는 저 정도 게임하는 저 정도 집중력으로 얼마든지 공부에 저걸 그대로 쏟아부으면은 뭐 원하는 대학 다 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저도 거기에 굉장히 그 가슴에 울림을 받고 이제 그때 부모님을 실망시켜 드려서는 안 되겠다 이렇게 딱 결심을 하고 이제 그때부터 좀 공부에 정진하게 됐습니다.
어, 음. 그렇군요. 부모님이 나를 믿어주고 있구나. 그걸 딱 알게 됐군요.
예. 예, 아무리 그냥 말로 믿는다, 너 믿는다, 너 잘할 거야, 믿는다 하는 것보다 이제 그런 식으로 간접적으로 이야기를 통해서 들은 게 정말 저에게 큰 계기가 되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음, 네. 게임을 끊었을 때 금단현상 그런 건 어떻게 극복했어요?
예. 예, 그걸 이제 극복하기 위해서는 일단 제 눈앞에 보이는 그런 유혹의 요소들을 다 하나하나씩 제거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예전엔 모바일로 휴대폰으로도 이제 게임을 많이 했는데 휴대폰 아예 없애고, 그리고 집에서 만약에 있게 되면 어머니가 이제 드라마 보시면 어머니가 어떤 드라마 보시나 하고 이제 가서 옆에 보고 뭐 그런 식으로 많이 시간을 뺏기고 이제 집중력이 분산이 되는데, 저 어머님도 저를 위해서 제가 저의 결심을 말씀드리고 TV를 없애달라고 하셔서 TV도 네, 없애고 네, 주변에 그런 유혹들을 많이 제거했던 게 이제 그 금단 증상을 아예 없애는데 크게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네. 아, 집에 TV를 없앴어요? 어, 음, 음. 아까 부모님과 이제 아버님과 할머니의 그 전화 통화 내용을 듣고 정신을 차리게 됐다라고 했는데, 그런 부모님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동환 학생이 지금 인생의 역전이 가능했던 것 같은데요.
네.
직접 아버님과 보면서 얘기할 수 있도록 전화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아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버님 그 아들이 게임에 빠져 있었을 때 어땠어요, 당시 심정이?
아유, 맨 처음엔 걱정이 많이 됐죠. 하지만 예방접종이라 생각했고 아이들이 성장하는 과정이니까 나중에 뭐 언젠가는 공부를 열심히 하거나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할 거라고 믿었습니다.
아, 그래도 잔소리를 안 하기 힘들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참으셨나요?
와이프하고 매일 남산을 2시간씩 걸으면서 동환이 얘기를 많이 했죠. 세상에 부모가 자식을 안 믿어주면 누가 믿어주나 그런 얘기를 많이 나누었습니다.
결국 그래서 이제 게임 중독에서 공부왕으로 변해가는 그런 아들을 봤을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
아주 좋았죠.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찾았고 거기 몰두하고 열정하는 모습을 보니까, 그리고 또 공부 힘들지 않냐고 물어보니까 아, 재밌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걱정이 하나도 안 되더라고요.
아들을 끝까지 믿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훌륭하게 성장한 것 같은데요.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다른 부모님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부모님께서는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녀분에 대해서 성적이 한번 올랐다고 좋아하고 떨어졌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교육이라고 보시고 자녀분들을 믿고 격려하고 사랑의 눈으로 지켜봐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동환아 화이팅!
화이팅!
<laughs>